나의 아들은 이 처음에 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내다 버렸다가 두 번째로 오겠죠. 그 다음 좋은 mp3 플레이어를이 목적으로 세 번째로 오면 됩니다. 누가 나의 아들은 해가지고 주어로 my son을 썼고요. 그 다음에 내다 버렸다. 지금 우리가 과거 완료에 대한 걸 하고 있기 때문에 과거 완료 형태로 쓰는 걸 공부하는 거라서 얘는 시간대가 누가 먼저인지 이런 거 안 보더라도 그냥 과거 완료를 쓰는 형태를 배우는 거구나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내다 버렸다 라고 했으면 우리가 내다 버리다가 영어로 throw away가 있어요. 이게 내다 버리다거든요. 근데 이제 과거 완료를 써서 연습하는 걸 해야 되기 때문에 과거 완료 had pp 써야 된댔죠. 그래서 had 쓰고 그 다음에 throw의 과거 분사 throw, threw, thrown 해가지고 세 번째 thrown을 써야 됩니다. 그리고 away라고 쓰면은 내다 버렸다 라는 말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좋은 mp3 플레이어를 이라고 했기 때문에 mp3 플레이어 셀 수 있기 때문에 a 붙여주시고요. 그 다음 좋은 good, 그 다음에 mp3 player 이라고 써주면 되는 거죠. 전체적으로 My son had thrown away a good MP3 player.